아저씨 잘하실 것 같아.
우리가 이런 걸 만들어서 방을 놀고 방을 지어서 먹고 그런 시절이 엊그저께 같은데
그래, 손재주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. 네, 손재주가 되게 좋아.
됐죠? 자, 이게 이제 끝이에요.
지금 가만히 앉아서 그냥 쌌지.
아, 끝이에요?
자, 보세요.
짠 거야, 이거.
끝됐죠? 아주 마무리 이쁘죠?
네.
마무리 시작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자를 때 얘를 어떡하냐?
이뻐요. 네.
겁내지 말고 자르는 거예요.
아, 과감하게.
그렇지.
이거 감아놔서 풀리질 않으니까.
안 풀려요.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다 자르세요. 자르실 때도 한, 아니, 그 정도만 잡아당겨도 돼요.
이거는 좀 더 잡아 당겨야 되겠다.
왜냐면 너무 잡아당기면 쫄아들면 안 돼.
이게 이제 마르면 관계없지.
예, 1.5cm 정도,
안 풀려, 마르면.
네.
1.5cm 정도 이렇게 남기고 자르는 거예요. 옛날에 멍석을 짤 때는요, 이 뒤에 지저분한 거 하나도 안 잘라냈어.
네.
왜냐면 푹신푹신 해야 되니까.
왜요?
대충만 잘라냈어.
그래요. 그전에는 좀 뒤에 그냥.
멍석이 푹신푹신 해야 되니까. 근데 지금은 우리는 여기 그렇게 해야 될 필요 없으니까 지저분한 거 다 잘라냈죠. 오케이, 끝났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
그럼 여기 뒤에도 무조건.